미인상의 기준이 있잖아요. 예전과 요즘 차이가 있을까요?
예전에는 딱딱딱딱 정해진 게 있었거든. 누구처럼 아니면은 어떤 얼굴, 이마는 빵빵해야 되고 볼도 좀 이렇게 있어야 되고.
음, 음,
근데 요즘은 워낙 개성의 시대니까 다들 원하는 바가 다 다른 것 같아.
음,
그래서 이마 하나만 보더라도 빵빵하게 원하는 사람부터 그냥 꺼진 것만 살짝 채우는 걸 원하는 사람도 있고, 팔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무조건 뼈팔을 원했다면은 요즘은 뼈팔보다는 일자팔.
음,
내가 느끼기에 그런 차이가 생긴 거는 아무래도 여러 매체가 발달을 하고 환자분들도 이제 많이 공부를 하고 오다 보니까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까지 나올 수 있고 없고 이거를 미리 판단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요구하는 좀 디테일이 더 많아졌다, 요즘은.
음, 음,
옛날에는 눈 수술하면은 레드벨벳의 아이린 씨 사진 들고 오고 코 사진 이러면은 한가인 씨 코 들고 오고 막 이랬는데, 뭐 안 들고 온다 하면 거짓말이겠지만은 요즘은 희한하게도 일반인들의 코 모양 이런 거를 보고 그냥 그 모양 자체를 들고 오는 것 더 많고, 이게 좀 다양해졌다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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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런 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.
음, 음,
그게 예전과는 완전 많이 달라졌다.
음.